어, 하남의 경우 모두들 아시다시피 선거 때만 되면은 희망 고문, 장밋빛 희망 고문만 난무하는 그러한, 어, 과장된 공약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이 년간 하남에 살고 오면서 제가 들어왔던 것이 바로 자족기능 확충, 자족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것 하나 된 게 없습니다. 제가 바로 젊은 경제 전문가로서 네 가지 방향에서 진단을 하고 그 방향에서 공약을 제시하였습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하남에는 산업이 없습니다. 하남은 이십칠만 사천여 명의 거대한 인구가 성장한 그러한 성장 도시로 자라났습니다. 하지만 말뿐인 성장 도시지 산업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은 어느 곳도 없고, 어, 수도권 정비계획법뿐만 아니라 하남 전체가 과밀 억제권역으로 묶였습니다. 그래서 산업단지, 제조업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바로 하남이 살아갈 길은 바로 문화창조산업과 같은 그러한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그러한 산업이 들어와서 창조기업, 창조산업, 창조인재가 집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문화창조 밸리를 건설하겠다고 얘기했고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브이알 에이알 클러스터 구축, 하남의 자산을 이용한 제이 웹툰영화센터와 같은 그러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부분, 중요한 부분이 교통입니다. 교통 역시 희망 고문만 난무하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오 호선만 하더라도 미사 신도시가 들어오면서 신도시 광역교통대책에 의해 오 호선이 확정되었습니다. 바로 이명박 대통령 때입니다. 하지만 오 호선 개통 시기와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까? 당초 이천이십 년 개통을 이천십팔 년에 조기 개통하겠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하겠다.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하겠다. 심지어 이천이십 년 사월 총선 앞두고 사월에 하겠다. 어느 것 하나 된 게 없지 않습니까? 이렇듯 기존 정치인들이 거짓말만 일삼고 시민들에게 희망 고문만 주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바로 잡겠습니다. 이제 오 호선은 일단락이 됐고 안전을 전제한 교-, 개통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구 호선, 삼 호선, 지티엑스 디 노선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구 호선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 계획에 확정 반영하고 광역교통시설에 선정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 호선 빠른 착공, 조기 개통, 일머리를 아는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해내겠습니다. 그리고 삼 기 교산 신도시에 의해서 지하철 삼 호선 역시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에 의해 삼 호선은 영구 용역 중에 있습니다. 삼 호선의 역사 개수, 역사 위치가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하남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제대로 전면 수정해서 제가 다시 논의해서 시민 여러분들에게 편익이 극대화되는 그러한 방향에서 제시할 것입니다. 정부가 제시한 세계 역사, 이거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하철 오 호선, 삼 호선, 구 호선이 만나서 이를 토대로 하남이 전체 지역 내에 균형 발전을 이루는 그러한 교통을 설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는 것은 하남의 관문입니다. 수도권 서울의 관문, 바로 동서울 터미널 있는 만남의 광장입니다. 그곳에 첨단 복합 환승센터를 건설하여 하남이 진정한 수도권 서울 동부의 관문으로 자리 잡아서 수도권의 교통허브로 도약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러한 교통, 교통의 문제가 아니라 하남의 장기 발전 가능한 발전과 연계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교통입니다. 셋째, 교육입니다. 일례로 하남은 스물한 개의 초등학교가 있고, 하지만 중학교는 열두 개로 줄어듭니다. 고등학교는 일곱 개로 줄어듭니다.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중고등학교 시기가 되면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위해서 하남을 떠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서울 강남, 강동, 송파의 학생들이 좋은 내신 등급을 받고자 하남으로 이사하고 들어오는 실정입니다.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된 교육입니까? 그래서 저는 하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맡고 있는 지역 간, 학교 간 교육 편차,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진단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중고등학교의 중간기말고사 폐지입니다. 그리고 수능처럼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제시하는 전국 단위의 시험이 공통으로 연삼에 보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간 지역 간 격차 문제를 해소해서 제대로 된 공교육, 공교육 상향 평준화를 이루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도 하남을 떠나지 않고 우리 부모님들이 하남을 벗어나지 않도록, 그래서 하남의 진정 교육과 함께 발전하는 도시, 교육이 발전해야 부동산도 안정이 되고 부동산도 가격도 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남은 영유아 보육도 문제입니다. 만 사천여 명의 영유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남에는 이백삼십구 개의 어린이집, 서른네 개에 불과한 유치원입니다. 이 만 사천 명의 영유아를 다 커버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유아 보육시설, 보육시스템 확충을 도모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남에는 수많은 역사문화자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가, 레저 공간이 부족합니다. 그러한 부분을 제대로 보충하겠습니다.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것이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위례 둘레길이 있지만 그 둘레길 제대로 되고 있습니까? 공중화장실이나 쉼터조차 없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할 수 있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가 레저 공간 확충을 통해서 우리 하남의 상권, 블랙홀이 되어버린, 죽어버린 검단산 상권, 구도심의 상권도 제대로 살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남은 의료시설이 없습니다. 의료 관광문화도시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인근 강동, 구리에 있는 대학병원조차 없습니다. 삼 차 의료기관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인근 강동 송파에 있는 대학병원에 준하는 그러한 공공종합병원을 유치하여 하남이 의료관광 타운화를 해서 의료관광도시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도 선정하였습니다. 바로 미군 반환 공여지, 그곳을 의료관광 타운화해서 하남이 균형 발전하는데 하남의 남부 권역이 의료관광 타운으로 성장해서 녹지축과 함께 올바른 성장을 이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